자,
됐나요? 화면 조정? 처음에 그 진마 쪽이 이제 나가서요. 이제 차기를 먼저 안 열고 이제 다른 방법을 선택을 하겠습니다. 자, 포가 이제 넘음으로 해서 이제 병이 걸리죠. 자, 이런 식으로 지킨다. 이쯤에서 이제 그 차기를 이제 확보를 하고요. 여기서는 자, 이렇게 상이 나오신다. 상이 나온다. 이거는 이제 옆으로 이제 쓸겠다 이런 뜻 같은데, 자, 여기까지 한번 이렇게 해두고요. 자, 이렇게 쉽게 이 자리 이제 양보를 이제 안 하겠다. 이제 그 귀마 대 귀마 이제 형태에서 이제 많이 나오는 장면이죠, 이게. 자, 여기까지 이제 고립을 시켜 놓고 이렇게 장군을 치고 이제 상이 나가면은 이제 그 어떻게 이제 방어를 할 것인가, 여기서. 자, 궁금합니다. 이게 여기서 이제 장군이고, 자, 이제 상이 나가고요. 자, 이거 이제 어떻게 방어를 하겠습니까? 이거를.
네, 모자 쓰신 분은 김태수님, 모자 쓰신 분은 최종건 프로입니다. 프로 7단이죠.
물어봐요?
네, 모자 쓰신 분 잘 몰라서 이름을 처음 보니까. 네, 최종건, 인천에 계십니다.
이런 식으로 이제 보신다.
인천이죠.
부천.
부천에 계시는 우리 최종건 프로님 오셨어요.
자, 요 정도 이제 해놓고 이제 차기를 이제 확보를 하자. 여기서 이게 수순이 이게 좋죠. 이제 상대가 이제 먼저 이제 열기 전에 여기를 이렇게 열어간 게 이게 좋아 보입니다. 지금은 열고 이제 차가 나가서 이제 상이 떠서 이제 차를 걸고 이제 양차 합세를 해서,
최정곤, 정자, 바를 정자, 최정곤, 예, 프로님. 제가 발음이 좀 약간, 예, 어색했나 봐요. 최정곤 프로님이죠. 바를 정자, 따곤자입니까?
예.
아니, 저 아까 좀 전에 이긴 거는 올리세요, 회장님.
따곤. 네, 그건 모르겠어요.
그거는 이제 60수 전에 이겨서 그건 올리셔야 돼요.
자, 이게 차가 이렇게 나감으로 해서 이게 선수가 됩니다. 이수가. 자, 다음에 이제 그 상이 이 자리 가서 이제 차를 노리는 수가 있죠. 이게 대응 나와야 할 것이고요. 자, 이렇게 민다. 이거 같이 밀면은 이제 어떻게 둘까요? 상대가?
귀상으로 병 때리는 건 어떤가요? 귀상으로 병 때리는 거는 좀 아닌,
귀상으로 이제 친다. 이게 상장군 바로 들어가서 이게 차가 떨어지죠. 예.
아하, 그 수가 있네.
아니, 먼저 여기서 귀상으로 병 때리는 거, 초에서, 예, 초에서 때리는 거는 뭐 별로 같아요.
이제 아까 이제, 초에서. 예, 예, 맞습니다.
자, <clears throat> 이제 한이 이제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이제 그렇죠.
얘도 꽤 잘 둬.
음.
자, 이런 식으로 이제 밀 때 제가 이제 이거 이제 졸병대 이제 싸움을 붙이자 이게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방어를 할까?
저긴데 꽤 잘 둔다고.
이 수가 좀 까다롭지 않을까요? 상대가 응수하기가 밀면은 이 차가 빠집니까? 차가 빠지는 수가 있나요?
그러면 상이
자, 이렇게 밀고 이제 빠진다. 이 상으로 이거 잡는 수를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옆으로 가신다. 이거 잡죠. 이러면은 잡고 이 깔끔하게 이거 하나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? 여기서 잡으면 이 포를 잡을 수가 없죠. 먹고 이제 덤으로 이게 또 이 병이 또 위험해졌어요. 자, 밀어서 지킨다. 이거를 이거 다시 한번 이렇게 올린다. 이 한에서 좀 이 괴로운 국면입니다. 이 장기는. 예, 어서와요. 예, 반갑습니다. 자, 이거 어렵죠. 이게 먹고 이제 상으로 먹고 이제 간접적으로 이제 귀마도 이제 걸리고요. 그렇다고 이거를 이렇게 밀자니 이렇게 졸이 이제 올라가서요. 이제 또 괴롭힐 소지가 이제 충분하죠. 이거는. 이건 이제 말을 한번 이제 노려보는데 여기까지는 이제 살리고요. 이제 다음 수가 이제 문제죠. 자, 이렇게 살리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이제 둘 것인가 상대가. 구단 이렇게 잘 두시는 분인데 구단 중에서도 <clears throat> 약간은 좀 이렇게 이게 솔직히 이게 후수 양귀마저 이게 어렵습니다. 이게 방어하는 수단이 잘 이렇게 안 두죠. 그래서 먹고 먹으면은 이게 또 간접적으로 이제 마가 또 걸려요. 이 귀마가 먹고 자, 이렇게 넘음으로 해서 마가 걸립니다. 이거 뭐 이제 양득을 이제 보자는 수인데 이거는 일단 이렇게 보류하고 이게 넘음으로 해서 이게 선수가 됩니다. 지금은 이렇게 중포 자리가 이게 가장 적당해 보이고요. 넘고 이거 잡으면은 이렇게 말을 잡고요.
이거는 뭐 별론가요? 발 잡으러 오는 거는.
그렇게도 충분히 둘 수가 있고요. 이렇게 말을 일단은 이게 이렇게 순서죠. 이렇게 잡으면은 잡습니까?
네, 뭐 정리가 돼가는 것 같으네요.
예.
네.
아, 잡나요? 아, 지금 가면은 이게 물론 됩니다. 이수도. 이렇게 먹마가겠죠? 먹마. 먹마라 그러죠?
그러면 상장군도 나오고, 상장군 나오면 졸 당기나?
근데 이 변화가 이게 좀 재밌네요. 일단은 이렇게 말을 이렇게 달라고 하고요.
네, 뒤에서.
제가 이제 보는 거는 이 장군수를 이제 한번 보고 있어요. 이 수를.
좋아요.
예.
그 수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
이제 어떻게 둘 것인가. 여기서 이제 그렇죠. 이렇게 장군을 칠 때 이제 사로밖에 이제 방어가 안 돼요. 그렇죠. 이 장군에 이제 사로밖에 이제 방어가 안 되는데, 다음에 제가 또 이제 노리는 거는 이 자리 와서 이제 상장군 치는 수를 한번 보고 있는데요. 그 전에 이거를 이제 하나 잡고, 지금 쳐봐야 별로 효과가 없죠. 상장군은. 자, 이것까지 이제 잡아놓고 이제 먹나요? 이러면은?
이건 뭐예요?
아, 잡습니까?
프로 차를 <laughs>
잡을 때, 자, 이 자리에 간다. 이제 궁이 올라가면 이렇게 차장군 있고요.
아니, 그냥,
자, 이렇게 막아 뜬다. 이제 지금 일감은 이 자리 가는 게 이게 좀 어떨까? 이게 일감시 돼가고 있어요.
아니, 이 포가 넘어가면 안 돼요?
아니, 아니.
차를 걸면?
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자, 여기서는 일단 이거를 이제 먼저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.
문제가 아니고.
이 수를. 자, 몇 가지 이제 또 진행이 있는데요.
지금은 뭐 아무거나 돼도 좋죠.
자, 이렇게 간다.
네.
이게 돌아선다.
네, 구단을 뭐 37수만 이렇게 정리를 막 시키네요. 네.
자, 이게 차가 가서 이렇게 방어를 하신다.
저거 뭐 차가 죽는 거 아니야, 저거?
자, 이러면은
프로 쉬면 어떻게 돼?
포로 몇 호 씌우면 어때요?
이제 포가 이렇게 씌워서 이게
씌워봐요.
차가 죽었네.
달라고 하면은 이게 좀 괴로워지는 것 같은데요. 아니면 이렇게 포를 달라고 하면서도 이게 좋고, 이게 선택 사항이 너무 많습니다, 지금. 자, 이렇게 가고요.
네, 거기서 뭐 정리가 되는 것 같으네요.
예, 맞습니다. 이수가. 자, 이러면은
아니, 참 쉽게 쉽게 이기십니다.
<laughs>
그러니까 어떻게
아주 기분이 별로예요. 너무 너무 빨리.
산득산득하게 계시는데.
예?
<laughs>
아, 한수무정님이 좀
아이, 대한민국에 3인대, 랭킹 3인대.
아니, 한수무정님이 좀 실수를 해주셔가지고.
자, 이렇게 감으로 해서 이게 마가 이 포를 이제 잡는 수가 또 존재를 하죠.
쟤도 잘 거예요, 한국도 또.
이제 여기까지 하고 이제 고민을 좀 해봐야 된다. 이제 포를 이제 잡을 것인가.
많이 괴롭죠? 자, 이렇게 받으면은 이 포를 잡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죽인데 이거 무시해버리고요. 자, 포를 잡죠. 이거는.
네, 이렇게 되면 뭐, 네, 더 이상,
끝났죠.
예, 어렵습니다.
네, 잘 두십니다. 두 판 벌써 두셨나요?
43수 만에 가볍게 이렇게 산뜻하게 한번.
아, 자, 정말 뭐, 대단한.